자, 두 번째 예제는, 두 번째 예제 해볼까요? 지금 보고 계시죠? 어, 저번, 이전에는 하나만 가지고 이제 깜빡거리게 했는데, 요번에는 여러 개를, 이번엔 다섯 개 정도를 이런 식으로 깜빡거리게, 그러니까 드르륵 드르륵 드르륵, 소위 말하는 애니메이션 만들어 보는 건데, 이렇게요. 이렇게 하는 예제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재료, 자, 필요한 재료들부터 알아봐야죠. 먼저 빵판, 그 다음에 아두이노 얘기 안 해도 되고, 다음에 LED, 저번에 얘기했던 LED, 엘이디에 대한 자세한 설명은 저번에 했으니까 알 거고, 다섯 개가 필요하겠죠. 특히 이 엘이디는 파란색 색깔을 내는 고휘도 엘이디라는 거예요. 그 저번에 보신 것처럼 파란색 헤드가 파란색으로 되어 있는 것들은 약간 저휘도고, 이건 약간 좀 밝은 것보다 그런 그 엘이디입니다. 그 다음에 이백이십오 옴, 저번에 하나 했을 때도 이백이십오 옴 저항 필요했죠. 다섯 개가 필요할 거고, 다음에 점프 와이어 이렇게 필요하겠죠. 회로, 회로도를 한번 볼까요? 이렇게 되어 있는데, 지금 거기서 제가 지난번에 그 피 십삼에서 직선으로 해서 그라운드까지 가는 회로를 보여줬는데, 그게 이제 다섯 번 반복되는 거라고 보면 되겠죠. 그래서 피 십삼만 쓰는 게 아니라 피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이렇게 다섯 개의 어, 그 핀을 쓰고, 그거를 저번에 했던 걸 다섯 번 반복한다면 될 거예요. 그래서 간략하게 이렇게 적어놨는데, 어, 뭐 말하자면 이렇게 다섯 개를 이렇게 그려야 되는데, 아, 귀찮으니까 하나로 적었습니다. 그래서 회로는 비교적 간단하고요. 반복 작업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연결을 한번 해보죠. 연결은 아까도 얘기했지만 반복 작업입니다. 저번에 했던 거 다섯 개를 반복하는, 다섯 번 반복하는 것 같아요. 먼저 여기 지금 오 볼트하고 그라운드는 여기 일단 연결을 해놨고요. 저번에 얘기했다시피. 그러면 이제 십, 우리가 구 번부터 십사 번까지 쓴다고 했죠. 그러면 먼저 구 번, 구 번에서 연결하고, 그 다음 뭐가 와요? 구 번에서 뭐가 와요? 구 번에서 저항 이백이십오 옴짜리가 건너뛰어서 이쪽으로 오죠. 자, 빵판 여기 다섯 개 연결, 이렇게 다섯 개 다 연결되어 있는 겁니다. 다음에 자, 캐소드가 그라운드 쪽으로 가게, 그라운드 쪽으로 가게 이렇게.
보이시죠? 자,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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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습니다. 이렇게 여기 여기 이렇게 이렇게. 됐죠? 자, 그러면 이제 프로그램으로 넘어가 봅시다. 자, 연결이 다 됐으면 이제 이거를 이제 우리가 어- 이제 코딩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코딩을 해서 이제 마이크로 컨트롤러에다가 이제 넣어줘야 되는데, 그럼 코딩을 하기 전에 우리가 지금 뭘 해야 되는지에 대해서 좀 생각을 좀 먼저 해봅시다. <clears throat> 우리가 지금 하고 싶은 것은 어떤 거냐면 이런 거예요. 그, 그러니까 구 번 엘이디를 켜고, 그다음에 십 번 켜고, 십일 번 켜고, 십이 번 켜고, 십삼 번 켜고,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차례대로 킨 다음에, 근데 그냥 키는 게 아니라 그 사이사이에 delay를 어느 정도씩 집어넣어서 켜고, 그러면 켜고 있다가 켜고 십 번 켜고 십일 번 켜고 십삼 번 켜고 나서 그 다음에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번을 꺼주는 거겠죠. 근데 이 사이에는 delay를 주면 안 돼요. 그러, delay를 안 주면 어떤 효과가 있냐면 구, 십, 이렇게 아주 빠른 속도로 꺼지기 때문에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번이 동시에 꺼진 것 같은 그런 효과를 줄 수 있죠. 그리고 이것이 이제 계속 반복이 되겠죠. 루프죠. 그러니까 이게 루프 안에 이게 들어가서 구, 십, 십일, 십이, 십삼이 켜지고, 그 다음 구, 십, 십일, 십이, 십삼이 동시에 꺼지고, 다시 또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꺼지고, 이런 식이 되겠죠. 자, 이제 코딩을 해봅시다. 어, 먼저 아두이노를 열고, 자, 떴죠? 먼저 보통 소프트웨어 이 프로그램을 할 때 아두이노 열었을 때 제일 먼저 할 일은 사실은 저장을 하는 일이에요. 저장을 눌러서 쓰고 적당한 위치에 저장을 해주는 게 좋습니다. 시작하기 전에. 그래야 날리더라도 살릴 수가 있죠. 자, <clears throat> 자 아까 얘기했던 것들을 이제 코딩으로 옮겨 볼 텐데 어, 세 부분으로 나뉜다고 했죠. 선언, setup, 루프. 자, 이제 루프로 돌아가서 먼저 우리가 어, setup부터 해줘야 되겠죠. setup은 저번에도 얘기했지만 pinMode 하고 구 번부터 구 번 핀부터 전부 다 아웃풋으로 해줘야 될 겁니다. pinMode 십 번, Pin mode 십일 번, pin mode 십이 번, pin mode 십삼 번. 일단 setup을 해주고 다음, 자, 구 번부터 십삼 번 핀까지 모두 어, 일단 켜줘야 된다고 했죠. 그래서 digital write 구 번 핀을 high로, 자, 모두 켜진 다음에 한 번씩 켜, 차례로 켜주는데 사이사이에 delay를 넣어주자. 이거는 백만큼만 넣어줍시다. 귀찮으니까 copy paste를 해봅시다. 이렇게. 자, 띵띵띵띵띵 켜졌어요. Delay를 한 다음에 이제는 꺼줘야죠. 자, 모두 꺼졌어요. 아까 얘기한 것들이었죠? 자, 이렇게 해서 한번 <clears throat> 업로드를 한번 해봅시다. 자, 저장이 끝. 자, 프로그램 끝났으니까 이제 업로드를 해볼게요. 자, 먼저 아두이노를 연결하고 아까 미리 되어 있는 거라서 지금 켜지는데 다시 한번 업로드를 해보겠습니다. 자, 되죠? 업로드가. 그런데 이제 불만이 하나 있어요. 지금 코딩해서 봤지만 되긴 되는데 불만이 있어요. 이게 불만이 뭐냐면 코드가 너무 길고 이렇게 나열되어 있고, 아까 그 저, 지난 시간에도 얘기했지만 그 변수들을 주지 않고 그냥 바로 핀명을 쓰면 이걸 수정하거나 이럴 때 힘들기도 하고, 예를 들어서 뭐 백 개를 킨다고 칩시다. 그는 백 개 키는 건 좀 다른 얘기긴 하지만 하여튼 백 개를 킬 때도 이렇게 해버리면 이제 백 개를 계속 해줘야 되는 상황이잖아요. 그런 것들이 되게 어, 좀 비효율적이다고나 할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이제 그럴 때 사용하는 게 이 반복문이라는 겁니다. 반복문. 그래서 반복문에 대해서 조금 얘기를 해볼 건데, 그 반복해서 실행되는 어떤 것들을 이제 간편하게 하는 방법이에요. 그래서 형식은 for라는 것을 쓰고 for라는 명령어를 쓰고 for 한 다음에 괄호 열고 시작 점점 끝 점점 간격 해서 대괄호로 묶은 다음에 그 안에 반복 실행되는 어떤 명령을 쓰는 겁니다. 이런 형식으로 쓰는데, 자, 우리의 경우를 한번 생각해 보죠. 우리가 지금 하고 싶은 것은 뭐냐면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번 핀에 있는 엘이디를 이제 순서대로 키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시작점은 뭐가 될까요? 구죠. 그리고 끝점은 십삼이 될 거고, 끝점은 십삼이 될 거고, 그 다음에 간격은 일씩 늘어나는 거니까 일이 될 겁니다. 그래서 for문에 구, 십삼, 일이 이렇게 들어갈 거고, 우리가 반복하려고 하는 거는 뭘 반복하려고 하는 거냐면 digital write high, 그러니까 키는 거죠. 그 다음에 delay 백, 이게 반복이 이렇게 된다. 구부터 십삼까지 일씩 늘어나면서 반복된다. 이렇게 for문으로 써주면 그렇게 쭉 다섯 개를 나열하는 것보다 더 효율적으로 쓸 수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래서 대신에 그 구 그냥 써주면 안 되겠죠? integer i는 보통 i를 많이 쓰는데 또 꼭 i 써라는 건 아니에요. 어떤 변수가 구부터 십삼보다 작거나 같을 때까지 일씩 늘어난다. 근데 이제 여기 i 플러스 equal 일은 i 플러스 플러스 이렇게도 써줍니다. 그렇게 하고 그 다음에 그 반복되는 거기 숫자, 여기 구, 십, 십일, 십이 이렇게 썼던 그 숫자 부분을 i라고 해주면 이 i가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이렇게 반복된다는 거죠. 복잡하긴 하지만 무슨 얘기인지는 알겠죠? 자, 코딩으로 왔습니다. 아까 말했던 그 for문을 가지고 바, 바꿀 부분이 우리는 이 부분이에요. 이 부분, 여기서부터 이 부분, 이 부분을 이제 바꿔볼 건데, 저기 얘기했다시피 for integer i는 구, 구에서부터 i가 십삼보다 작을 때까지 i 플러스 플러스 해주고 엔터 하면 자동으로 대괄호가 생깁니다. 반복시킬 게 뭐냐? digital write i를 high 해주고 delay 백 이라고 써주면 요렇게 다섯 번 반복한 것을 저렇게만 쓰면 되게 되는 거죠. 자, 요걸 했으니까 여기 있는 것도 할 수 있겠네요. 그죠? 여기, 여기 있는 것도, 그 다음에 여기 있는 것도 다 반복문이잖아요. 똑같이 한번 해볼까요? 네, 봅시다. 자, for integer i는 구에서부터 i가 십삼까지 i 플러스 플러스 한 다음에 십삼보다 작거나 같을 때죠. 하고 pin mode i를 모두 아웃풋으로 해주시오 라고 하면 여기 쓴 것은 전부 되는 거죠. 여기도 마찬가지. For integer 저기 i를 한번 썼으니까 다른 변수를 써봅시다. j는 구에서부터 j가 십삼, 십삼보다 작을 때까지 j 플러스 플러스 digital write j를 low 하면 모두 꺼라 라는 얘기가 됩니다. 그리고 이거를 지울 수가 있는 거지요. 자, 훨씬 간단해졌죠? 이제 한번 업로드를 해봅시다. 똑같이 되나? 자, 이제 업로드를 해보도록 합시다. 자, 끼고 되고 있을 텐데 다시 업로드 갑니다. 업로드. 자, 똑같이 되죠? 그 아까 코드는 단순해졌는데 똑같이 됩니다. 근데 보니까 딱 그 꺼지는 게 명확하지가 않아요. 왜냐하면 여기서 그 맨 마지막에 low를 한 다음에 바로 넘어가기 때문에 쉬는 시간이 없이 넘어가니까 딱 꺼지는 것 같지가 않아서 요 뒤에다가 우리 delay를 한 번만 더 넣어줍시다. 백만. 그래서 업로드를 하면 좀 더 명확히 딱 끊길 겁니다. 그죠? 자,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발전하죠? 자, 근데 여전히 좀 마음에 안 들어요. 왜 여전히 마음에 아직 해결되지 않은 문제들이 몇 가지 있거든요. 이게 뭐냐면 첫 번째가 우리가 핀의 위치를 예를 들어서 지금 구, 구, 십, 십일, 십이, 십삼인데 예를 들어서 여러 가지 다른 핀으로 위치로 바꿔줄 때 또 저거를 찾아다니면서 여전히 변수를 쓰지 않았기 때문에 바꿔줘야 되는 상황이 상당히 좀 귀찮고 어려울 것 같아요. 또 다른 문제는 뭐냐면 지금은 구부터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순서대로 되어 있는 것들을 썼기 때문에 for문에서 일씩 늘어나는 관계로 쓸 수는 있는, 쓸 수 있는데 예를 들어서 그 순서가 일정하지 않은 경우에서 십일 번, 십이 번, 십 번, 뭐 구 번, 사 번 핀 이렇게 일정하지 않은 핀들을 다섯 개를 썼을 때는 이거는 저렇게 그 for문에 들어갈 수가 없어요. 왜냐면 간격이란 게 일정하지가 않아서. 그죠? 이런 경우에는 어떻게 해야 될까? 자, 이런 경우를 한번 생각해 봅시다. 그래서 배열이라는 걸 쓸 텐데 이거는 일종의 저장 공간이에요. 배열이라는 건. 이런 박스가 하나 있다고 생각해 봅시다. 일단 박스를 하나 만들어요. 그리고 그 박스를 우리가 과일을 이제 저장하려고 해요. 이 박스에다가 그 박스의 이름을 과일이라고 붙였어요. 그리고 그 거기에는 또 칸들이 쫙 있는데 그 칸에 딱 번호가 매겨져 있어요. 이건 영 번 칸, 일 번 칸, 이 번 칸, 삼 번 칸, 사 번 칸. 거기다가 이제 과일을 집어넣는 거죠. 예를 들어서 사과, 배, 포도, 복숭아, 키위 이렇게 이렇게 저장해 놓으면 어떤 편리함이 있느냐? 과일 영 번은 뭐야? 사과죠. 과일 일 번은 배. 그 다음 과일 이 번은 포도. 과일 삼 번은 복숭아. 과일 사 번은 키위. 그래서 모든 과일이 다르게 있는 여러 개의 과일들을 그러니까 어떤 일정한 규칙으로 불러, 불러낼 수가 있다는 거죠. 그렇죠? 자, 이게 배열이 이런 배열의 개념이 이런 겁니다. 그래서 배열, array라고 부르는 이 배열은 뭐냐 하면 어떤 필요한 데이터들을 일정 공간에다 저장해 놓고 그 순서만 가져다가 쓸 수 있는 거예요. 이게 상당한 편리함을 준다는 거죠. 그래서 얘는 먼저 선언을 좀 해줘야 돼요. 이게 배열입니다 라고. 배열을 선언하는 방법은 어떤 변수형과 변수명에다가 오른쪽에 대괄호 두 개를 쳐주고 나서 그 다음 equal 또 대괄 그 중괄호에다가 그 데이터를 하나씩 디원, 디제로, 디원, 디투 이렇게 쭉 써주면 어떻게 불러다 쓸 수 있느냐? 변수명의 영 번째는 디제로, 첫 번째 변수명 일은 디원, 변수명 이는 디투 이렇게 불러다가 쓸 수가 있는 거예요. 그럼 우리의 경우를 봅시다. 우리의 경우는 먼저 박스가 있죠. 박스에다가 이름을 뭐라고 붙일 거냐면 이제 아웃풋 핀들이니까 outpins라는 박스를 만들고 그, 그 박스에 영, 일, 이, 삼, 사 그 공간에다가 LED 구 번, 십 번, 십일 번, 십이 번, 십삼 번을 넣어줄 거예요. 이렇게 넣어주면 어떻게 되느냐? 이렇게 선언을 어떻게 해주냐면 integer outpins 대괄호 equal 중괄호에서 구, 십, 십일, 십이, 십삼 이렇게 해주면 어떻게 쓸 수 있느냐? outpin 영은 구, outpin 일은 십, outpin 이는 십일 이렇게 쓸 수가 있게 되는 거죠. 그래서 그래서 핀이 구 번, 십 번, 십일, 십이, 십삼이 됐던 아니면 뭐 십 번, 십일 번, 구 번, 사 번, 삼 번 이렇게 됐던 그 내용에는 상관없이 우리는 순서대로 영, 일, 이, 삼, 사 이렇게 불러다 쓸 수 있는 겁니다. 그러면 for문에 넣었을 때도 시작점이 영에서부터 끝점이 보이고 그 다음에 간격도 일정하게 쓸 수가 있어서 굉장히 편리하게 쓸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럼 코딩으로 한번 해봅시다. 자, 아까 얘기했죠? 그래서 선언부터 해야 되는데 배열을 선언해야 되겠죠? 배열 선언해서 처음에 어, integer 해놓고 out pins 대괄호, 이거는 배열입니다. equal 치고 우리가 핀 구 번, 핀 십 번, 핀 십일 번, 핀 십이 번, 핀 십삼 번 핀을 사용할 거고 핀의 개수는 총 다섯 개예요 라고 선언을 해줍니다. 그러면 요 부분, 요 부분이 어떻게 바뀌느냐? 요 부분이 이제 어떻게 바뀌느냐? 우리는 구에서 십삼이라고 하지 않고 이제 레이블 영에서부터 오까지라고 equal을 빼버렸어요. 오까지라고 되는데 이 오도 쓰지 않고 이걸 numpin이라고 쓴다는 거죠. 그리고 여기를 i로 하면 안 되고 레이블이기 때문에 영, 일, 이, 삼, 사 들어가면 안 되고 구, 십, 십일, 십이가 들어가야 되죠. 디지털 write 옆에 이거는 out pins의 i 레이블 거죠. 이렇게. 자, 여기도 다 바꿔야 되겠죠. 그러면 구는 영에서부터 오까지 num pin 핀까지, 여기는 out pins의 i 번째 핀부터 바꿔주고 j도 영에서부터 num pin까지 out pins의 j. 자, 이렇게 바뀌게 됩니다. 그러면 <clears throat> 이제 이거를 한번 업로드 해볼까요? 자, 업로드를 한번 해봅시다. 그리고 자, 되겠죠? 이거를 업로드.
자, 잘 되죠? 제가 업로드 다시 한 거예요. 먼저 돼 있던 거에다가 새로 업로드를 한 겁니다. 자, 똑같은 거를 다른 방식으로 쓴 거죠. 자, 오늘은 조금 저번 때보다 조금 복잡하게 다섯 개를 순서대로 켜는 걸 해봤고, 뭐 이거를 여러 가지 방법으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이런 식 저런 식으로 이제 다섯 개를 가지고 소위 말하는 놀아볼 수 있을 것 같고, 또 뭐, 뭐 자기 이 속도도 바꿀 수 있을 것 같고 여러 가지로 가지고 놀 수 있을 것 같아요. 그죠? 알겠죠? 그리고 어, 오늘 두 가지 중요한 아두이노 코딩 관련해서 두 가지 중요한 반복문과 배열에 대해서 알아봤으니까 또 명심하시길 바랍니다.